안녕하세요. 닥치고 텃밭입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무청시래기를 초간단하게 만드는 법을 소개할게요. 무청을 삶거나 말리기를 하지 않아도 금방 삶은 것처럼 아주 부드럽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무가 좀 많이 자라서 무 잎을 솎아주기도 할 겸 솎아준 것으로 시래기를 만들어 볼게요. 김장 때 또 한번 할 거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조금만 담아 볼게요. 먼저 물 일 리터에 굵은 소금 종이컵으로 두 컵을 넣어줄게요. 소금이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세요. 무청을 줄기 부분을 가지런히 모은 후 김치통에 담아주세요. 꾹꾹 눌러서 담아주시면 됩니다. 무청 잎이, 어, 누렇게 변한 것들은 좀 떼어내 주시고요. 이렇게 소금물에 담가두면 오랫동안 삶거나 말리기를 하지 않아도 보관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내년에 꺼내보시면 금방 삶은 것처럼 아주 부드럽게, 어, 무청 시래기를 드실 수 있답니다. 잘 담아준 무청을 소금물이 고루 묻힐 수 있도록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꾹꾹 눌러줍니다. 굵은 소금 종이컵 한 컵을 줄기 부분 쪽으로 더 많이 뿌려주시고 꾹꾹 눌러주세요. 한 번 더 뿌려줍니다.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몇 시간이 지난 후 이렇게 물이 생기면 한번 뒤집어 줍니다. 고루 절여지도록 밤새 동안 한두 번 정도는 이렇게 뒤집어서 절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밤새 절여주면 됩니다. 편하게 자고 일어나시면 다 절여져 있을 거예요.
무청이 소금물에 푹 담겨지도록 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페트병에 물을 가득 담아서 눌러주었어요. 이게 바로 작년에 이 방법으로 만든 무청 시래기예요. 보시면 변질되지 않고 보관이 잘 되었지요? 금방 시래기를 삶은 것 같이 아주 부드럽답니다. 이렇게 하시면 드실 때 껍질을 하나하나 까지 않아도 되고 아주 시래기 손질이 쉬워진답니다. 먼저 시래기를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 몇 차례 잘 씻어줍니다. 시래기에 짠기가 빠지도록 전날 자기 전에 이렇게 담겨두시면 편하겠죠? 저는 영양가 많은 시래기밥을 해서 한번 먹어보았어요. 양념 간장을 만들어서 쓱쓱 비워 먹으면 정말 맛있죠. 김장철에 초간단하게 시래기 만들어서 맛있는 시래기 요리 많이 해서 드셔보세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